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은 여름 뜨개실 제가 요즘에 많이 올리고 있는데, 보통 한 볼 놓고 썼을 때 모사용 코바늘 삼 호에서 오 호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, 이제 두 볼 같이 넣고 뜨실 때는 대바늘 사 점 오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예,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그 간절기 실로 요크 니트하고 레글런 타입 니트 떠서 올려드렸잖아요. 동영상에 올려드렸는데, 예, 그런 식으로 이렇게 여름실로 떠도 예쁠 것 같아서 예, 제가 배색으로 지금 남아있는 실들로만 한번 떠봤습니다. 이렇게 떠서 보여드리면 색감을 좀 더 잘 아실 것 같아서 예, 현재 있는 실들 갖고 떠봤어요. 여기 요 실이 삼이팔팔 번입니다. 삼이팔팔, 그리고 녹색은 삼이구일. 아, 요 색은 제가 여기에 좀 진한 색을 넣고 싶은데 여름실로는 없어가지고 이거는 간절기 실이에요. 제가 지금 번호가 생각이 안 나는데 검정색 아니고 예, 약간 흑색? 예, 제가 흑색이라고 설명드렸던 실 같은데 예, 그 컬러입니다. 어쨌든 간절기 실이에요. 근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배색을 해도 예쁠 것 같고, 전체적으로 이제 이 컬러마다 얘를 한 단씩 예, 서, 넣어도 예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흑색이 바탕이 되고 이 컬러들이 사이사이에 하나씩 들어가는 거죠. 예, 그렇게 떠도 예쁠 것 같아서 예, 사이에 한번 떠봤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삼삼공일 번, 그리고 삼이구공, 삼이구삼, 이게 삼이구구 번이에요. 그리고 요 실이 삼삼공일 번, 이게 어제 올린 건가요? 예, 삼삼공일 번이에요. 아마 생각보다 좀 진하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. 요 컬러가 예, 제가 두 군데를 바로 떴는데 되게 다른 색들하고 좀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냥 요렇게 요런 배색을 해도 예, 요런 배색을 해도 예쁠 것 같고, 요렇게 좀 밝은 계열로 예, 요렇게 가도 예쁠 것 같고, 좀 예, 뭐 색이 예쁘니까 밝으니까 어디나 잘 어울리기는 할 텐데 예, 유독 좀 다른 것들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예, 좀 넣어봤, 여러 군데에 넣어봤습니다. 그리고 이거 갈색 되게 예쁘죠? 예, 저는 요 조합 되게 예쁜 것 같아요.
요렇게나 아니면 요 갈색 기준으로 요렇게도 예쁜 것 같아요. 이 갈색이 삼이구오 번이고 이거 하늘색이 삼삼공공 번. 예, 이거는 이거랑 이제 같은 거고, 이것도 예, 요거랑 같은 거고, 요 컬러가 삼이구팔 번입니다. 예, 그리고 이게 삼이구사 번, 이게 삼이팔구 번, 예, 이거는 위에 있던 삼이구공 번. 이것도 요 간절기실 흑색, 예, 그거예요. 이것도 삼천삼백, 예, 삼이구팔 녹색 갈색. 예. 근데 요렇게도 예쁜 것 같아요. 저는 요 색 컬러 있잖아요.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촌스러운 것 같은데 왜 보면 볼수록 그냥 귀엽고 예쁜 느낌 있잖아요. 예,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. 거기에 뭐 갈색이나 흑색이 들어가도 예쁘고. 근데 실들이 예, 너무 다 좋아서 여름 실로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뜬 게 그 간절기 코바늘 니트, 간절기 요크 니트를 예, 그렇, 이 실로다가 떠도, 긴팔로 떠도 예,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서 예, 요 실들로 한 벌 더 뜰까 예, 생각 중이거든요. 아니면 반팔로 박시하게 떠도 되게 귀엽고 예쁠 것 같아요. 예, 근데 뭘 떠도 예쁘고 실이 좋아서 되게 고급스러운 옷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모사용 코바늘 오 호로 떴어요. 요 조합도 시원해 보이고 예쁜 것 같고요. 예, 요 정도라도 제가 이렇게 떠서 보여드리면 배색해서 뜨실 분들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예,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렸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 니트를 뜨는 거죠. 그러면 지금 계절에 딱 되게 잘 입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